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BMW의 흥미로운 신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2025년 형 BMW X3입니다. 이 럭셔리 콤팩트 SUV는 오랫동안 동급에서 인기 있는 모델이었으며 최신 모델은 대담한 디자인 변화, 향상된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이 집약된 인테리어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미 X3의 팬이시든 다음 프리미엄 SUV를 찾고 계시든 이번 2025년 형 refresh는 충분히 기대할 만한 요소가 가득하며 오늘 그 모든 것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5년 형 BMW X3는 더욱 공격적이고 역동적인 디자인 언어로 등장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완벽히 조화시켰습니다. 전면 그릴은 약간 더 커졌지만 더욱 각지고 날렵한 형태로 리디자인되었으며 양옆에 자리한 슬림한 adaptive LED 헤드라이트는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더해줍니다. 차체 라인은 더욱 날카롭고 조각된 듯한 보닛과 새롭게 디자인된 측면 디테일은 공기역학적 실루엣을 강조합니다. 후면부에는 얇은 LED tail lamp와 더욱 스포티한 범퍼 디자인이 적용되어 고급스럽고 당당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과 프리미엄한 Frozen Gray 메탈릭 컬러를 포함한 외장 컬러 옵션을 BMW가 디테일과 미적 감각 모두에 신경을 썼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5 X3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BMW는 이번에도 다양한 trim을 제공하며 대표적으로 xDrive 30과 더 강력한 M40i 모델이 있습니다. xDrive 30은 2.0L 터보차저 직렬 4기통 엔진으로 약 255마력을 발휘하며 M40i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이 적용된 3.0L 직렬 6기통 엔진을 장착해 최대 386마력을 냅니다. 두 모델 모두 BMW Intelligent 사륜구동 시스템 3와 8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해 부드럽고 반응성 뛰어난 주행을 제공합니다. 특히 M40i는 0에서 시속 60마일 가속이 단 4.4초에 불과할 정도로 동급 최고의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서스펜션은 안락함과 스포티함 사이의 균형을 잘 잡았으며 퍼포먼스를 추구하는 분들을 위한 Adaptive M 서스펜션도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2025 BMW X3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완전히 새로워진 인테리어입니다. 실내는 이제 완전 디지털화되어 BMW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eDrive 9이 탑재되었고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9인치 커브드 터치스크린이 통합된 곡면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새 인터페이스는 훨씬 빠르고 직관적이며 개선된 음성 명령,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클라우드 기반 내비게이션을 지원합니다. 물리 버튼이 줄어든 미니멀한 대시보드 디자인과 고급 소재 사용도 인상적입니다. Ambient 조명, crystal gear selector, 선택 가능한 glass control까지 더해져 프리미엄한 감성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고속도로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중앙 유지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덕분에 일상 운전이 훨씬 더 안전하고 편안해졌습니다. 실용성 면에서도 2025 X3는 여전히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뒷좌석 뒤쪽의 적재 공간은 28.7 입방피트 이상이며 뒷좌석을 접으면 최대 62.7 입방피트까지 확장됩니다. 이는 가족 단위나 여행자들에게 매우 실용적인 구성입니다. 뒷좌석 legroom도 동급 대비 넉넉하며 옵션으로 제공되는 파노라마 선루프는 실내 개방감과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정숙성 또한 향상되어 조용한 주행이 가능하고 통풍 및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프리미엄 시트 등 편의 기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인 xDrive 32 약 5만 달러부터 시작되며 고성능 M40i 모델은 약 6만 4천 달러부터 시작됩니다. 프리미엄 패키지, adaptive 서스펜션, 첨단 기술 옵션들을 모두 추가하면 약 7만 달러에 육박할 수 있습니다. 다소 높은 가격대로 보일 수 있지만 퍼포먼스, 고급스러움, 최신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된 이 모델은 가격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마무리하자면 2025 BMW X3는 왜 여전히 럭셔리 콤팩트 SUV 시장의 선도주자인지를 다시 한번 입증해줍니다. 대담한 새로운 스타일, 인상적인 성능, 고급스럽고 첨단화된 인테리어, 그리고 일상적인 실용성까지 모든 요소에서 탁월한 균형을 보여줍니다. 이전 X3에서 업그레이드를 고려 중이시든 처음으로 BMW를 경험해보고자 하시는 분이시든 이번 모델은 반드시 시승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